수술실 경력만 있는데 지금 딱 10년 차 정도 됐고요. 마취과 간호사라고 하면 저는 흔히 이 마취를 그 비행기에다가 비유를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이륙을 하고 올바르게 쭉 안전하게 갔다가 나중에 착륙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마취에 이렇게 비유를 하다 보면 처음에 환자가 수술을 받으러 왔을 때 이제 intubation이라는 걸 하죠. intubation을 해서 이제 기관 내 삽관을 하고 그때가 이제 비행기로 치면 이제 이륙하는 그런 과정. 그래서 그 이륙을 하고 나서 intubation이 잘 됐으면 이제 ventilator를 통해서 이제 환자가 스스로 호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온전하게 수술이 잘 스테이블하게 쭉 이어가는 그런 과정이고요. 마지막에 수술이 끝났을 때는 이제 비행기는 착륙을 하듯이 이제 수술도 extubation을 합니다. 그래서 항상 <clears throat> 이 유심 있게 봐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.